칠월 일일 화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네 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십 점 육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십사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칠백팔십삼 점 육칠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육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삼십삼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십일 종목, 코스닥에서는 이십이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HS효성, 하이퍼코퍼레이션, 다날 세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서른세 개의 급등 종목 중 상위 서른 개 종목들을 테마별로 묶어보니 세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지주사 테마입니다. 국민의힘이 상법 개정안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검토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상법 개정안이 추진될 경우 기업들의 경영이 위축되고 소송이 남발하는 등 부작용이 생길 것을 우려하며 상법 개정안에 반대 의사를 밝혀왔었는데요. 국민의힘은 최근 일부 기업의 유상증자 과정에서 발생하는 주주권익 침해 문제 등 시장의 상황 변화 등을 고려하여 상법 개정안을 전향적으로 검토하기로 했다고 밝혔어요. 야당의 입장을 선회하면서 상법 개정안이 이번 주 목요일에 열리는 본회의에서 처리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지주사들이 상법 개정의 수혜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이번 스테이블 코인 테마입니다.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기업인 서클이 미국 통화감독청에 신탁은행 설립을 신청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설립이 승인될 경우 서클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은행을 만들 계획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국내 기업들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출 소식도 지속 부각되면서 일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다날은 테마섹에게 기업 설명회를 요청받았다고 전해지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테마섹은 싱가포르의 국부펀드로 우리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 정책을 추진 중인 가운데 국내 핀테크 및 결제시장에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알려졌어요. 관련 단독 기사에 따르면 테마섹은 내일 다날과 서울에서 비공개 기업 설명회를 갖고 구체적인 투자 규모와 조건을 조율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다날은 민감한 사안인 만큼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주기는 어렵다고 밝혔는데요. 다날은 지난주 스테이블 코인 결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뱅크웨어 글로벌은 언론을 통해 블록체인 인터페이스 솔루션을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솔루션은 블록체인과 기존 시스템 간의 연동을 위한 오픈 에이피아이 서버를 자동 생성하는 방법으로 증권형 토큰과 스테이블 코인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구축에 최적화됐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엔비티는 최근 빌딩을 매각하여 스테이블 코인 신사업을 위한 기반을 마련한다고 밝힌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삼 번 오염수 테마입니다. 북한의 황해북도 평산에 위치한 우라늄 정련공장에서 방사능 오염수가 흘러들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우라늄 정련공장이 방사성 오염물질이 포함된 폐수를 무단으로 방류했으며 폐수가 예성강을 통해 한강과 서해로 흘러들고 있다는 의혹인데요. 정부는 현재까지 북한이 폐수를 무단 방류하는 정황을 파악하지 못했고 한강하구와 서해에서 오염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어요. 이러한 발표에도 국민들의 불안감이 이어지면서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위드텍은 최근 원전 해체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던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위드텍은 방사성 폐기물의 핵종 분석을 위한 실험실을 개발하고 원자력 연구원과 함께 해양방사능 오염을 고속으로 측정하는 장비를 개발한 이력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하이퍼코퍼레이션은 전환사채 발행과 삼자배정 유상증자, 그리고 경영권 변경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들이 이어지며 사거래일 연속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경영권 양도인은 에프에스엔이며 양수인은 파나틱 스트래티직 홀딩스인데요. 유상증자를 통한 경영권 변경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상증자는 운영자금 및 기타 자금 확보를 위해 삼백칠십억 원 규모로 진행되며 발행가격은 이천오백사십구 원, 상장 예정일은 시월 십칠일입니다. 이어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어제 장마감 후 최대주주 변경 공시가 올라온 가운데 가상자산 신사업 추진 기대감을 입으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대주주가 이정규 씨 외 칠 인에서 파라텍시스 코리아 펀드 외 일 인으로 변경되었는데요. 파라텍시스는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의 비트코인 재무 전략을 가속화하기 위한 추가 자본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어요. 인수가 완료되면 브릿지바이오의 사명은 파라텍시스 코리아로 변경되며 국내 시장에서 디지털 자산을 기반으로 한 재무 전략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씨에스에이 코스믹은 최대주주 변경 소식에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판토스홀딩스의 구본호 회장이 씨에스에이 코스믹의 지분을 매입한 것인데요. 구 회장은 다수의 투자자들과 함께 씨에스에이 코스믹의 지분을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으며 인수 대상은 최대주주인 홈캐스트와 조성하 대표 등이 보유한 지분이라고 공시했습니다. 그 밖에도 씨에스에이 코스믹은 수자원 관련주로 부각되며 상승했다는 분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북한에서 방사능 오염 폐수가 흘러들었다는 주장이 제기된 가운데 씨에스에이 코스믹이 환경사업을 영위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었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와 메디콕스, 일성 아이에스, 에이디테크놀로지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 중에서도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는 어제도 특별한 호재 없이 이십삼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인디에프를 비롯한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시월에 한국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참여를 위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할 경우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려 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미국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빅터차 한국 석좌는 최근 미국의 이란 공습을 계기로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는 사실상 불가능해졌다고 밝혔어요.
이와 관련하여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과 북한 간의 협력을 막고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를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도 협상에 나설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이 같은 전망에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케이엔알 시스템은 최근 고리원전 일 호기의 해체가 결정된 가운데 원전 해체 로봇 기술을 보유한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오늘은 해당 로봇에 대한 방폭 인증도 획득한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관련 기사에 따르면 케이엔알 시스템은 그동안 한수원과 함께 원전 해체 로봇 등의 로봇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실험하고 현장에 적용해왔다고 하는데요. 특히 최고 수준의 방사능까지 견딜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하여 현재 월성 원전 일 호기에 적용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케이엔알 시스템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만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팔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인 가운데 원전 및 원전 해체 관련주들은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대통령이 산업부 장관 후보자로 두산에너빌리티의 김정관 사장을 지명했다고 전해지면서 어제 두산에너빌리티를 비롯한 원전기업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우데이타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다우데이타는 저피비알 관련주이며 상법 개정의 수혜주로 부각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빛과전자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빛과전자는 어제도 특별한 호재 없이 십오 퍼센트의 급등세로 마감한 바 있으며 장마감 후에는 대표이사 변경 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박찬희 대표가 일신상의 이유로 사임하면서 김민호, 백이복 각자 대표 체제로 변경되었다고 공시했습니다. 다음으로 포커스 에이아이는 어제 언론을 통해 티엑스알 로보틱스와 전기차 화재 대응 로봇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공공안전로봇 시장에 진출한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며 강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양사는 이번 협약을 통해 전기차 화재 대응 로봇 개발과 스마트 전기차 주차장 감시 시스템, 그리고 열화상 카메라 등 다방면에서 협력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이마트는 상법 개정의 수혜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 밖에도 십삼조 원 규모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위한 추경안이 여야 합의로 의결됐으며 지역화폐 예산인 육천억 원의 추경안도 원안대로 통과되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이마트를 비롯한 소매 유통 및 백화점 기업들이 소비 진작 기대감을 입으며 상승세를 보였고 지역화폐 관련주들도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알티캐스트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오늘 전기차 충전 테마와 관련해서는 테슬라가 중국에서 최신 전기차 충전기 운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초급속 충전 시장 공략에 나섰다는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세 시 삼십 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가 동양철관, 이 위는 두산에너빌리티, 삼 위는 삼성전자, 사 위는 인디에프, 오 위는 에스케이증권, 육 위는 한화솔루션, 칠 위는 대원전선, 팔 위는 한국전력, 구 위는 엘에스네트웍스, 십 위는 삼성중공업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남북경협 관련주인 인디에프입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일 위가 다날, 이 위는 좋은사람들, 삼 위는 메디콕스, 사 위는 원익홀딩스, 오 위는 인산가, 육 위는 원익, 칠 위는 휴림로봇, 팔 위는 엔비티, 구 위는 시지메드텍, 십 위는 우리기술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다날, 메디콕스, 원익홀딩스, 인산가, 원익, 엔비티입니다. 다날과 엔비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이며 특히 다날은 개별 이슈가 동반되었습니다. 메디콕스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으며 원익홀딩스와 원익은 지주사로 부각되었습니다. 인산가는 방사능 오염수가 유출되었다는 주장 속 소금 관련주로 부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가 두산에너빌리티, 이 위는 하이닉스, 삼 위는 삼성전자, 사 위는 한화, 오 위는 네이버, 육 위는 카카오, 칠 위는 에스케이, 팔 위는 한국전력, 구 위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 위는 한화솔루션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지주사인 한화와 에스케이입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일 위가 다날, 이 위는 지에프씨 생명과학, 삼 위는 원익, 사 위는 원익홀딩스, 오 위는 실리콘투, 육 위는 오로라, 칠 위는 파마리서치, 팔 위는 우리기술, 구 위는 엔비티, 십 위는 더즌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다날, 원익, 원익홀딩스, 엔비티, 더즌입니다. 다날과 엔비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이며 특히 다날은 개별 이슈가 있었습니다. 더즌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 카카오페이가 이대주주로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원익과 원익홀딩스는 지주사입니다.